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박 부장님. 제가 너무 늦었죠.
지금 몇 시인데 이제 와?
죄송해요. 그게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더라고요. 걸어온다고 시간이 늦어졌어요.
배달 하나 하는 것도 제대로 못해? 그러니까 배달이나 하면서 살지. 짜증나 진짜.
그 모습을 보고 있던 사장은 박 부장을 부릅니다.
박 부장, 이거 우리 회사 신제품이야. 우리 브이아이피 고객님 지금 일 층에 계시다고 하니까 가서 자세히 설명드리고 와. 빨리 갔다 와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잠시 후 사장은 박 부장한테 전화를 겁니다.
여보세요. 박 부장 어디야?
저 이제 거의 일 층 다 왔어요.
아, 그게 고객이 방금 나한테 전화 와서 못 기다리겠다고 그냥 가셨대. 일단 다시 올라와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잠시 후 사장은 박 부장한테 다시 전화를 겁니다.
아, 박 부장. 그 고객이 방금 나한테 전화 다시 걸어서 다시 왔대. 당장 빨리 갖다 드려.
아, 사장님, 지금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는데 고객님한테 오후에 다시 오시라고 하면 안 될까요?
말이 되는 소리를 해. 당장 지금 바로 가.
네, 네네네.
왜 이렇게 늦는 거야? 고작 물건 좀 갖다 주라고 시켰는데 왜 이렇게 느려?
아, 사장님, 지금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나서 걸어 다닌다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.
도대체 뭐 하는 놈이야? 좀 더 빨리 뛸 수 없었냐?
사장님, 지금 저 놀리시는 거예요?
이제야 계단 걸어 올라다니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겠지? 직업에 귀천은 없어. 인품은 이럴 때 다 보이는 거야. 아침에 배달원을 함부로 대하는 거 다 봤어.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대할 수 있는 거야?
사장님, 그럼 지금 그깟 배달원 때문에 지금 저를 놀리신 거예요?
그깟 배달원? 방금 그렇게 말했는데도 못 알아들었네. 내가 한 번의 기회를 더 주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 그럴 필요도 없겠네. 당장 내 회사에서 나가. 당신 해고야.
뭐라고요? 배달원 따위 때문에 저를 자른다고요?
너처럼 남을 존중할 줄 모르는 인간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어. 지금 당장 짐 싸서 나가.
직업에는 귀천이 없고 사람을 귀하게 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인품이라 생각하는 사장님의 사이다 결단이 옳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